안녕하세요, 블랙런커입니다. 오늘 그 바낙스컵 KB대회가 있는데 런커TV 촬영 짬낚으로 지금 촬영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런커TV도 사랑해주시고 진짜 일단 한 마리 잡을 수 있을 것인가, 그냥 필살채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필살채비입니다. 작은 웜을 이용해서 downshot이고 이제 텅스텐 sinker 5g짜리. 카메라 처음 쓰는 거래 가지고 화질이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Go go go! Downshot은 기본적으로 바닥을 익히기가 굉장히 좋아요. 일단은 감도가 굉장히 예민한 낚싯대 쓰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낚싯대 중에서 가장 fast 타입, 약간 fast 타입이면서 감도를 좀 잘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낚싯대가 downshot에서는 괜찮고요. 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스파다 나노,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바낙스 낚싯대 중에서 가장 감도가 좋은 낚싯대라고 볼 수 있고요. L대를 쓰고 있습니다. C702 L대. Fast 타입, 완전 fast 타입은 아니고 moderate fast 타입인데 그래도 감도가 괜찮습니다. 그래서 꼭 릴 같은 경우에는 downshot에 적합한 릴이 보통 고기어비를 많이 쓰세요. 네, 고기어비를 많이 쓰고 아무래도 빠르게 바닥을 탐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손 one hand casting. One hand casting도 잘 돼요. 집중을 해서 진짜 downshot 같은 경우에는 집중을 많이 해야 돼요. 잘 나오는 상황은 아닌데 이상하게 모르겠어요. 좀 더 추워지면 오히려 고기가 지금 더 잘 나올 거예요. 그 저수온기로 접어드는 시점이기 때문에 좀 전체적인 조항이 그렇게 잘 나오는 그런 계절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가을은 잘 나오는 계절이다, 그리고 뭐 흔히들 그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그렇지만도 않아요. 아무래도 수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얘네들의 그 먹이 활동 능력이 많이 떨어져요. 하지만 또 이제 우리나라에서 습성이 돼 있는 그 배스들은 겨울이 되면 이제 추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먹이를 비축해 놓는 그 먹이 사냥을 좀 많이 하는 경향도 있긴 있습니다. 예.
개소리 집어쳐!
석축에 있는데 되게 큰 고기가 쪘는데? 그러니까 dragging, 기본적으로 이제 그 downshot은 dragging이고 그 다음에 stay, dragging, stay, dragging, stay 이런 식으로만 해도 입질은 오는데 봉돌을 바닥에 붙여놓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봉돌을 바닥에 붙여놓고 이 slackline만 툭툭 쳐주게 되면 물속에서 이렇게 살랑살랑 살랑살랑 움직여요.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적절하게 섞어주면서 좀 불규칙적으로 이렇게 낚시를 하시는 게, downshot 같은 경우는 사람들 많이 쓰고, 근데 지금 채비하기가 좀 free rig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좀 까다롭긴 한데 그래도 뭐, 오! 입질 왔어. 오케이.
자, <laughs> 여러분들 지금 한 손 랜딩을 보셨습니다. <laughs> 한 손으로 이렇게 캐스팅해도 입질 옵니다. 지금 웜은 OSP 굉장히 작은 웜이에요. 3인치 정도 되는 웜이고, 에스파다 나노하고 아폴로 티탄 리미티드 7점대 이렇게 샀습니다. 아주 손맛 좋네요. 역시 가을철 배스는 손맛이죠. 쫙. 단차는 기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이 한 40cm, 35cm에서 40cm 정도 줘요. 그러니까 좀 길게. 오, 또 입질 왔어. 오, <laughs> 입질 계속 오는데? <laughs> 이번에 훅 세트이 안 됐네요. 우와, 어려운 시기에 또 이렇게 입질이 오네요. 40cm 정도를 기본으로 줘요. 지금 보니까 다운샷도 여러 가지 패턴이 있어요. 그냥 dragging 할 때 나오는 경우가 있고, 이런 식으로 봉돌 붙인 다음에 이제 살짝살짝 shaking이라고 하죠. Shaking 같은 걸 이렇게 줬을 때 입질이 오는 경우도 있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에 좀 입질이 와요. 스테이를 좀 길게 주는 톡하고 이제 작은 입질이 오는데, 아마 지금 방금도 짜치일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이렇게 감도 좋은 낚싯대 쓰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약은 입질도 이제 캐치를 해야 되니까. 지금 이쪽에 고기가 붙어 있거나 아니면은 지금 바로 해가 떴거든요. 해가 뜨면서 이제 얘네들이 입질이 활성도가 좀 올라갔을 수도 있어요. 그 입질이 계속 올 것 같아요. 느낌이 아주 좋아요. 지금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오늘 KB 아마추어 대회 차 왔는데 일단 짬낚 좀 하고 있습니다. 과연 한수 할 수 있을지 기대 부탁합니다.
자, 런커TV 지금 그 짬낚을 했었는데 일단 한 마리 잡아서 일단 성공했습니다. 예. <laughs> 잠깐 짬낚을 해서 한 마리 잡아서 성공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가시죠.